올해는 하반기에는 내 처신을 좀 잘해야 된다. 그 얘기는 남의 일에 너무 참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나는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상대방에서는 그 화살이 나한테 좀 올 수 있으니까요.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처신을 좀 잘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안녕하세요. 천궁꽃당입니다. 다 칠월 칠석 날이 있는 칠석달에 자, 칠성기도 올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일 년에 칠월달 하늘의 문이 열리는 날이라고 해요. 그러니 간절한 소원들 초한자루에 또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셔서 하늘의 문이 열리는 날 좋은 기운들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지금 현재 오십 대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운세 여쭤보고 있는데요.
음. 음.
이번 시간은 칠십 년생 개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음. 음. 자, 경술생 개띠분들 하반기 운세 말씀드리자면요. 자, 개인 개인 한 분 한 분을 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. 대신에 영상으로는 제가 이 확률적으로밖에 말씀을 못 드리니까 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, 궁금하신 거는 개인으로다가 이렇게, 어, 상담을 좀 통해서 알아가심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반기에 이분들 상반기에도 되게 어렵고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신데, 자, 하반기에도 조금은 좀 음력 구월까지는 좀 힘들겠다. 그게 좀 상반기에 있어서 그게 좀 진행형으로 좀 들어오겠지만, 오히려 이분들이 음력 시월, 십일월 들어서면서 오히려 귀인이 조금 들어와지고, 조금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동서남북이 다 막혔다는 거는 다섯 개의 문이 다 닫혀 있다라는 건데, 이 경술생분들이 그래도 구월을 지남으로 인해서 문이 한두 개에서 슬슬 열리기 시작하겠다. 문이 닫혔던 문이 열린다는 거는 들어올 사람도 들어오고 나갈 사람도 나가고 뭔가의 답답함은 걷어진다는 얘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 조금은 이 불안함을 조금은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되지 않겠나. 하반기도요, 여러분들 또 반으로 딱 나누면 칠, 팔, 구월 달까지는 조금 괴롭고 힘들 수는 있어요. 근데 사, 어, 우리가 시월 달로 들어가면서 좀 내년 운이 조금 땡겨져서 이분들이 좀 나아질 수는 있다. 문이 좀 열린다. 좀 너무 급하게만 맘먹지 말고요. 이분들, 어, 북쪽은 좀 올해 안 맞아요. 이사가 됐든 뭐 바, 어떤 이유로서든 방향을 움직인다 했을 때 북쪽 방향은 그렇게 좋지가 않고요. 올해는 하반기에는 내 처신을 좀 잘해야 된다. 그 얘기는 남의 일에 너무 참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나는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상대방에서는 그 화살이 나한테 좀 올 수 있으니까요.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처신을 좀 잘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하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만 좀 신중하게만 가신다 그러면 오히려 음력 시월 달에 들어와서 이득을 조금 얻을 수 있다. 재물도 좀 생기겠다. 이동 변동이나 우리 이사하실 분들 있으시잖아요. 사고 팔고 문서 네 있어요. 근데 늦게 있어요. 음력 시월이면 양력으로 한 십일월 달 되실 거거든요. 그때부터 문서운도 좀 열린다. 그러니 조금만 기다리시고 더, 어, 힘드셨던 거 조금만 좀 기다리시면 내가 그 기다림이 나한테 웃을 일은 좀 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네.
어, 진짜 하반기 그때가 좀 하면은 좋은 일도 많이 생기기도 하겠네요.
음. 그때 그래도 우리가 다, 어, 우리가, 어, 운전을 할 때도 여러분들 비가 이렇게 지금 밖에 비 많이 온다 그랬잖아요.
네.
비 오고 나서 운전을 할 때 보면 안개가 이렇게 뿌하니 있어서 우리가 앞도 안 보이고 뒤도 안 보이고 표지판도 안 보이고 사거리인지 삼거리인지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상대방도 내가 안 보여요.
음,
근데 그 구름이 슬슬 걷어지면 상대방도 내가 보이고 나도 보이죠. 자, 음력 시월부터는 그런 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 앞도 보이고 상대방도 내가 보이고 내, 나도 상대방이 보이면 더 어떻게 수월하겠죠.
맞아요.
음, 그러니 음, 조금만 좀, 어, 기다려 보셔라. 사, 한, 하반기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가 하반기 팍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개인 각자의 생일 달이 있고요. 개인 각자의 사주가 있다 보니 어떤 분들은 또 빠르게는 팔월 달에 우리 추석 달에 또 시, 이 운이 시작되시는 분들이 있고 좋은 기운이 우리가 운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. 안 좋았던 기운들이 좀 걷어지고 밝은 기운이 들어오는 게 좀 빠르신 분들은 송편 드시는 추석 달일 거고 좀 늦으신 분들은 시월 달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 좀 이렇게 오히려 이 경술생 분들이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관직에 계시는 분들이 많고요.
음,
자영업자들도 좀 있어요. 그러니 좀, 어, 지금까지 안 됐던 거 좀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도 상담을 좀 통해서 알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또 하나 또 이 경술생 분들이, 어, 하반기에 이 승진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거는 조금 미뤄질 것 같기도 한데 귀인운이 그래도 발동은 하니까 어, 좋지 않겠나 기대감을 좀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들어오는 귀인은 내년 운으로 들어오는 귀인이니까.
아, 그래요?
네. 뭐 우리가 귀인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 한 달 반짝 도와주고 갈 귀인이 들어오지는 않거든요.
어,
어, 우리가 이제 귀인이 들어오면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뭘 할 때 그게 끝까지 마무리가 될 때까지 도와주는 게 귀인이에요. 우리가 사람을 소개를 해도 어, 저, 쟤 괜찮으니까 이렇게 만나봐 하는 거와 만나고 나서 그지 괜찮지 제가 또 생긴 건 저래도 아유 애는 안 그래 하고 이렇게 뒤에 가서도 이렇게 우리 사, 이게 그런 걸 해주잖아요. 그러듯이 똑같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 경술생분들은 조금 기대감을 가져보시고 오히려 좀 불안한 마음 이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좀, 어, 좀 천천히는 가질 거예요. 운이 들어왔다고 이분들이 갑자기 운 들어온 거는 아니에요. 그 대신에 운기가 좀 좋아지는 격이다라는 거니까 좀 그래도 기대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나가면 반드시 아마 좋은 일이 좀 웃을 일이 어, 있지 않을까. 지금 시국도 너무 힘들어요, 여러분들. 어, 지금 뭘 봐도 어, 웃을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재밌는 일도 없고, 그래도 우리가 하루 세끼 먹는 거에 감사하고 건강한 거에 감사하고 가다 보면 또 웃을 날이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? 지금 우리가 아무리 개인 개인 운이 있고 뭐 좋은 일이 있고 해도요, 좀 나라의 시국도 따라와 줘야 되는 것도 분명하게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우리가 삼박자가 맞아줘야 우리가 좋잖아요. 이렇게 아구가 맞아줘야 되는데 나 혼자 아무리 아구를 맞출라 해도 이쪽에서 맞춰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듯이 어, 우리가 시기도 보고 경제도 보고 여러 가지의 이런 거를 좀 봐서 가야 되는 면이 있고요. 또 지금 문서 때문에 좀 걱정이신 분들은 어, 오히려 송편 드시고 나서 어, 음력으로 말씀드리면 한 시월쯤부터는 문서운도 있으니까 사고 파시는 거 팔문서 있으신 분들은 그때 가서 좀 문서도 해결이 조금 될 수도 있겠다. 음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